발전했어. 아니 저 진심 약간 마지막에는 살짝 살짝 놀라서 그 파트를 놓쳤어요. 그 애드립을 해야 되거든요. 파트를 놓쳤어요. 아나. 아무튼 너무너무 잘했어요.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. 근데 이제 오잉스러워가지고 그냥 그리고 별빛이 피면은 파트가 비교적 적잖아요. 이 타임머신보다는. 그래서 뭐 타임머신도 워낙 타임머신이 또 어렵고 몰아서 연습했구나. 그냥 우리 시즈니들이 몰아서 연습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해서 별빛이 피면은 큰 기대를 안 했는데, 사실 그래서 오늘 이제 사운드 체크 때 연습을 좀 해볼까 생각도 했었는데요. 그래도 사운드 체크 저 보러 와주신 분들에게 노래를 시키는 건 조금 지금도 그렇긴 한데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기대 이상이었습니다. 스스로에게 박수. 아, 옆 사람에게 박수. 방금 너무 훈훈했어. 진짜 옆 사람이 박수하자마자 누가 봐도 모르는 사람인데 약간 이랬거든요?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박수. 받아줘야지. 옆에서 박수 쳐주는데 안 받아주는 사람도 있어. 다시 옆 사람에게 박수. 감사합니다. 네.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무대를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사실 제가 아까 3,500명의 499명의 태연 누나 후보생들이었고요. 진짜 태연 누나가 오늘 공연을 보러 와주셨어요. 어디 계시죠? 네. 이게 찐 태연 동반. 네. 네, 태연 누나 혹시 시즈니들의 타임머신 어땠나요? <laughs> 와, 원곡자한테 칭찬받았다. 여러분 잘했어, 잘했어, 좋았어, 좋았어. 네, 오늘 태연 누나가 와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제법이다, 소양 제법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순간이었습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타임머신 불러주셔서도 감사하고 오늘 와주셔서 아무튼 비욘드 라이브로 봐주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저의 이런 공간감이나 어쨌든 이 음향이 좀 잘 나가길 바라며 정말 이것도 수많은 고민과 수차례 뭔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밤낮 없이 A&R 팀이랑 다들 괴롭혀가지고 이거 담아낼 수 있냐? 이거 시즈니들 좋게 듣게 해줄 수 있냐? 좋은 음향으로 비욘드 라이브 시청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냐? 잘 해줬으면 좋겠다! 라는 그런 이제 노력을 많이 해서. 근데 여러분은 현장에 있는데 왜 박수를 치는 거예요? 저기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박수 치고 계시죠? 아무튼 그래서 그런 되게 많은 수많은 고민과 노력 끝에 나온 그 음향 시스템이라는 거 알아주셨고, 만약에 또 나중에 위버스 라이브나 비욘드 라이브 온라인으로 공연을 하게 된다면 더 발전해서 또 좋은 걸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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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할 테니까, 물론 현장보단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계속 발전할 테니까요. 많이 비욘 온라인으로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, 또 다시 한번 언급하라고 되어 있는데요. 투어를 예정 중입니다. 네, 일본! 뭐야? 뭐 준비한 거 아니었어요? 그러니까 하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? 일본 하면 빡 뜨고 막 이런 거 없구나. 네, 일본, 홍콩, 태국, 필리핀, 자카르타. 이제 방콕과 마닐라, 자카르타 이렇게 가는데요. 쉬자. 쉬자, 좀 괜찮아. 오늘은 말을 좀 안 듣는 학생들이 왔어요. 아무튼 네, 오늘 너무 재밌다. 네, 아무튼 사실 공연의 이제 막바지가 좀 다다르고 있는데, 앞으로 들려드릴 이제 노래들, 무대들, 보여드릴 무대들은 사실 제가 뭐 다 많은 부분에서 공연적으로 욕심도 내고 또 연출 감독님, 그리고 음악 감독님, 회사 분들, 매니저 형들 많이 회의를 하긴 했지만 이 무대들은 뭔가 회의도 회의지만 그냥 이 곡이 가진 그리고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어떻게 하면 온전히 잘 우리 관객분들에게 전달이 될 수 있을까요? 라는 고민이 가장 크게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다른 것들보다는 이 무대들을 보시고 뭐 계속 쭉 언급하긴 했지만 가장 느끼고 싶은 감정들을 느끼시는 순간이었으면 네, 좋겠습니다. 그러면 물 한 모금만 한 번 더 하고 바로. 우와! 물 먹길 진짜 다행이다. 팩 빠졌어. 엥? 아, 망했어. 망했어. 이 감정적 빌드업 하고 있었는데. 아, 아무튼 노래 들으시고 좋은 스스로 위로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